무더운 여름이 지나서 조금은 살 것 같은데요. 이제 무시무시한 가을 미세먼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전엔 봄, 가을 잠깐이었지만 이제는 사계절 내내 미세먼지를 걱정해야 하는 현실. 그래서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LG휘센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올여름 최악 무더위 속에서 LG휘센 에어컨의 인공지능 스마트 케어 덕분에 쾌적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었는데요. LG휘센 에어컨은 보다 강력한 오 단계 공기청정 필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초미세먼지까지 제거해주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로 더 많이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. 리모컨에 있는 공기청정 버튼을 누르거나 음성으로 공기청정 기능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LG휘센, 공기가 안 좋아. 공기가 안 좋아 혹은 공기청정기 시작해 등의 비슷한 언어로 말하면 바로 실행됩니다. 작은 공기청정기 한 대로 거실, 주방 등의 넓은 공간을 한 번에 청정하기란 쉽지 않은데요. 에어컨 평형대와 동일한 면적을 청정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도 걱정 없고요. 피엠 일 점 영 센서를 통해서 극초 미세먼지까지 꼼꼼하게 감지하고 오 단계의 필터를 거쳐 황사부터 초미세먼지까지 꼼꼼히 제거하니까 외부 미세먼지가 아무리 심해도 집안에서는 안심하며 지내고 있습니다. 참고로 공기청정 기능을 사용할 땐 실외기가 작동되지 않으니 전기세 걱정 없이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LG휘센 에어컨의 피엠 일 점 영 센서는 지름 일 점 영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극초 미세먼지도 바로 감지하는 능력을 갖췄고요. 오 단계로 이루어진 공기청정 전문 필터는 각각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데요. 이온을 배출하는 집진 이오나이저는 공기 중 먼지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. 초미세 플러스 필터를 통해 집진 성능을 높여 황사, 초미세먼지를 제거하고 초미세 미니 필터를 통해 황사, 초미세먼지를 제거합니다. 또 스모그 탈취 필터를 통해 스모그 유발 물질인 이산화황, 이산화질소 및 음식, 담배 냄새 등 공기 속에 있는 불쾌한 냄새도 제거합니다. 이처럼 강력한 청정 효과를 자랑하기 때문에 한국공기청정협회 씨에이씨 인증을 획득할 수 있었고요. 실내먼지 농도는 디스플레이를 통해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단계에 따라 파랑, 초록, 주황, 빨강, 컬러별로 표시되어 육안으로 쉽게 실내 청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필터의 경우 사용 횟수에 따라 교체하고 필터를 끼운 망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닦아 그늘진 곳에 말려서 사용하면 더 효과적인 공기청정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.
필터 교체 시기는 스마트 싱큐 앱을 통해 필터 잔여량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필터 교체 시기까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 관리도 정말 쉽죠? 에어컨은 여름에만 잠깐 쓰는 가전이라는 인식을 바꿔준 LG휘센 에어컨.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을 따로 구매하려면 비용도 많이 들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고민이 될 텐데요. 공기청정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엘지전자의 공기청정 기술이 그대로 적용된 LG휘센 에어컨의 공기청정 기능 덕분에 우리 집은 에어컨 한 대로 두 대의 가전을 사용하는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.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하며 쾌적한 공기질을 유지하는 우리 집. 모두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 LG휘센 에어컨 덕분이에요.